마지막 날입니다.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.
안녕.
라면 먹고 가야지.
여러분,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. 아유, 어제는 비가 그렇게 왔더니 날씨도 지금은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. 남편과 멍 때리기 위해 오도리파크역에 왔습니다.
아, 여보 이거 짐 지키고 있어. 나 저 이제 가는 날이네.
비디오 짧게 짧게. 공항으로 가기 전에 일본 라멘 마지막으로 먹기 위해서
음, 이치류안 라멘 구글 평점 사 점 영 이상의 전통적인 맛집입니다. 밖에 보면은 일본 현지인들 줄 서서 먹는 맛집인데 이 미소 라멘이 유명한 삿포로에서 한국인 기준에서는 전부 다 좀 짠맛이라고 느낄 수 있는데 여긴 좀 깊은 맛이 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
기대되네요. 마지막 미소 라멘이다.
공항에도 있는데.
아, 기대됩니다. 상점은 좁지만 그래도 회전율은 빠른 편인 것 같아요. 나왔습니다. 미소라면 맵기 정도는 없어.
없어요. 조절 능력이 없어.
맵기는 없이 그냥 보통 맛으로 시켰고, 매운 거 원하시는 분은 이런 것들 넣어서 넣어주시면 되고, 된장찌개 맛이라고?
저거 매운 거 넣으면 될 거예요. 어, 된장찌개 맛이다. 근데 한국 여보가 보기엔 좀 짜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.
먹어보겠습니다.
난 이걸 좀 먹겠습니다.
콘버터를 넣으면 조금 짠맛을 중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네요. 나도 넣을래, 여보. 나 너무 짠데? 여보만 더 많이 넣네.
나 그게 그렇게 시켜져 버렸어.
공항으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.
표는 일본 기차에서는 이렇게 넣을 수 있더라고요. 하차하실 때 꼭 들고 <laughs> 내리시길 바랍니다.
선이보다 재밌어. 창문은 좀 깜깜해.
음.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선물을 사려고 합니다. 요것도 무난하게 괜찮지 않아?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도록?
맞지?
음. 가격대도 괜찮고.
응. 큰 거 사가서 뭐 나눠 먹는 걸로.
음.
아닌데? 어쨌든 정면인데? 여기 봐봐요.
아, 쭉, 쭉 직진이야, 여보. 저희는 이제 선물을 꾸러미로 사들고 국제선으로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저는 르타오 이렇게 지인들 드리려고 사봤어요. 확실히 조금 선물을 몰아서 확 사야 되는 <laughs> 돈키호테에서도 카레랑 이런 것들 좀 샀는데 확실히 갈 때 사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. 그지? 타러 왔습니다. 아직 실감이 안 납니다. 저희 항공은 어, 안 나와 있네. <laughs> 제주에어 네 시에 타고 예, 갈 거예요. 인천공항으로.
급 피곤, 급 피곤해졌습니다. 오늘 대구 가면 열두 시 예상.
제주, 제주에어가 지연이 되어가지고
이십 분 지연.
늦게 탑승했습니다. 당이 갑자기 땡겨서 이거 김부각만 너무 맛있어요. 르타오 딸기 생크림 맛 먹으면서 기운을 내봅니다. 다음 편에 만나요. 안녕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슬라이드 하나 더.
감사합니다. 활짝 웃어. <laughs>